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본문은 말씀의 종을 보내신 이유에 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사용하시는 좋은 목회자 또는 좋은 말씀의 종, 설교자는 성도를 온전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람, 또 그 복음을 전하는 것임을 우리는 함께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은 그 복음이 선포될 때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서 무엇을 가능하게 하는지를 우리에게 그 다음 과정으로 알려주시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섬김, 봉사의 일이죠. 오늘 말씀 에베소서 4장 12절을 단계로 나눈다면 첫 번째 단계 그 과정은 말씀으로 성도가 온전케 되는 것이고, 두 번째 과정은 그 온전케 된 성도에게 요청하시는 다음 과정으로 봉사하는 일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영어 성경 버전 NIV로 보면 그 뜻이 더 선명해지죠. To prepare God's people. To prepare. 다시 얘기하면 정하여 부르심을 받은 의롭다 하심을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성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와 주의 복음을 전하여 성도로 온전케 한 그 이유는 to prepare God's people. 성도를 온전케 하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준비되어질 수 있도록 하는 것이고, 이렇게 준비된 사람은 for works of service, 섬김의 사역을 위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의미로 우리는 함께 오늘 말씀을 나눌 수가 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말씀을 전하여 하나님의 사람들, 즉 성도들을 깨닫게 하시고 감동케 하신 이유는 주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잘 아는 디모데후서 3장 16절 그리고 17절의 말씀을 통해서도 잘 증거가 되고 있는 사실이죠. 오늘 디모데후서 3장 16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여기에서 유익하다라는 useful for teaching, rebuking, correcting and training in righteousness라고 하는 단어에 집중, 그 문장에 집중을 해본다면 성경의 기능, 역할을 말씀해 주고 계시는데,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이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적인 주요 기능은 성도들을 교훈하고 책망하고 바르게 하고 의로 교육하는 기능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이 교육적인 기능의 궁극적인 목적을 17절에서 말씀하시는데 17절은 즉 모든 선한 일을 행하는 능력을 갖추기 위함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결국 그 성경이 가지고 있는 기능의 목적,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목적은 무엇이냐? 바로 성도를 온전케 하는 궁극적인 의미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을 하기 위한 준비된 사람을 만드는 것, 그것이 바로 온전케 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세상의 종교가 말하는 온전함과 기독교에서 말하는 온전함에는 극명한 온도 차이가 있고 분명한 차이가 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가장 적절하게 비교해주는 예가 바로 기독교와 불교의 궁극적인 목적에 대한 비교가 될 것 같습니다. 불교의 궁극적인 목적은 득도, 결국 완전한 깨달음을 얻는 것이죠. 그래서 불가에서는 이를 위해서 세속과는 끊고 열반에 들어가는 과정을 온전하게 추구를 합니다. 그래야 탐욕, 분노, 어리석음, 인간의 마음을 더럽게 하는 번뇌의 불을 끌 수 있다라고 그들은 가르칩니다. 그러니 그들은 끊고 떠나고 개인의 목적을 이루려 하는 것이죠. 온전한 사람이 된다라는 것, 결국 그들은 자신이 원하는, 자신이 추구하는 진리를 깨달으면 그것이 바로 삶의 목적을 이루는 것입니다. 하지만 기독교의 온전함은 이와는 다르죠. 기독교의 온전함은 어떤 진리를 깨닫기 위한 과정으로 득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준비가 되어지는 과정이죠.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온전케 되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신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에베소서 관점에서는 prepared, 준비되어지는 것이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디모데 후서에서는 equipped, 만반의 태세를 갖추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준비된 사람들은 그 자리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목적이 있는 곳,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 하나님의 일이 있는 곳, 섬김과 봉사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를 하시고 그것을 통하여 그 자리에 설 수 있는 인도하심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또 극명하게 보여지는 아주 좋은 예가 바로 성경 공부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왜 교회에서 성경을 공부해야 합니까? 라고 하는 질문에 수많은 사람들이 저마다 정당성과 목적성 그리고 당위성을 이다 저다라고 제시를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에 기인한다면 성경 공부의 목적은 정확하게 집중되어야 되는 한 가지입니다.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기 위한 것이죠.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기 위해서 우리는 성경을 공부해야 되는 것입니다. 다양한 성경적 지식을 습득하면서 누리게 되는 지적 유의를 위해서 행하는 성경 공부는 그래서 생명력이 없이 죽어 있는 성경 공부가 될 수밖에 없죠. 성경 공부의 목적은 성도들에게 학습을 통해서 어느 정도 일정 수준에 이르는 성도가 되었다라고 하는 종교적인 우월감이나 만족감을 주는 것이 그 목적으로 설정되어서는 안 됩니다. 오직 성경을 나누고 함께하고 그 진리를 밝히는 것에 집중하는 공부를 해야 되는 목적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역을 감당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우리가 준비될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 목적을 가지고 행해야 하는 것이죠. 그러니 건강한 교회는 성경 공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이 나누어지면서 점점 주의 일들을 감당하는 사람들이 많아지는 순기능, 긍정적인 역사가, 창조적인 역사가 이루어지지만 그렇지 못한 교회의 경우는 성경 공부를 통해서 지적인 유의만 누리고 바리새인, 사두개인들만 득실거리는 기독교 학원이 되는 것이죠. 목회자와 선교사들을 준비하고 파송하기 위해서 신학교가 필요한 것이지 학위 장사를 하기 위해서 신학교가 필요한 것이 아닌 것을 우리가 잘 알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주의 말씀을 통해 잘 준비된 사람일수록 그의 마음과 손발은 늘 주의 일에 있는 곳, 주의 힘이 감당되어지는 곳, 주의 힘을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는 곳에 있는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 말씀이 아닌, 지혜가 아닌 그저 정보, 지식만을 추구하는 주의 말씀을 접하는 사람들은 정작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주의 현장에서 그들의 얼굴과 그들의 섬김을 찾아볼 수가 없게 되는 이치가 바로 이러한 이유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본문은 분명하게 우리에게 선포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의 말씀을 전하는 이유, 하나님께서 주의 말씀을 잘 전하기 위해 좋은 목회자를 보내는 이유는 첫 번째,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고 나누게 하고, 두 번째, 주의 말씀을 전하여 가르쳐서 결국 성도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온전하게 준비된 자들로 하나님께서 세우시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산모의 고통 없이는 아이가 태어나지 못합니다. 부모의 헌신 없이는 아이의 성장과 성숙은 보장될 수가 없겠죠. 며칠 전 심방을 통해서 귀한 성도분들을 만났습니다. 평소 그분들이 교회를 섬기는 모습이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웠는지 그 비결이 무엇일까 늘 궁금해하던 차에 함께 삶을 나누는 과정에서 아, 그렇구나. 저들이 저럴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의 사랑을 많이 받으신 분들이더라고요. 사랑을 주신 분이 부모가 됐던 형제가 됐던 선생님이 됐던 하나님께서는 그 매개체를 통해서 그분들을 통해서 풍성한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허락받았기에 그분들은 또 그 사랑으로 누군가를 섬길 수 있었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오늘 아침 우리 모두에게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선택받은 우리에게 생명을 살리는 말씀을 지금 전해주시고 있죠. 그리고 이렇게 행하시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바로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선하신 뜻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은 이렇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하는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우게 하려 하심이다 라고 말이죠. 우리의 삶이 바로 이렇게 주의 말씀으로 온전하게 준비되고 하나님의 섬김의 일꾼이 되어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는 삶의 주인공들이 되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은 우리 미국과 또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말씀을 왜 좋은 목회자들을 통하여 들어야 하는지, 또 깨달아야 하는지, 또 안내를 받아야 하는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이유를 오늘 아침에 나눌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온전한 사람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말씀을 전해주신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새겨 우리 가슴 속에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이 땅을 섬기겠습니다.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이 땅, 생명이 있는 이 말씀으로 세워진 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헌신을 다할 수 있는 귀한 기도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하나님, 이 땅 믿음으로 세워진 땅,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며 소망하며 생명을 걸고 주님께 나아갔던 사람들이 세웠던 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어지는 새로운 new chapter가 시작되어지는 이 시기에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통하여 계속해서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또 그 말씀을 들어 준비케 하시고 준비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귀한 우리의 삶이 바로 이 땅 미국에서 연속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귀한 다음 세대들을 통하여 계속해서 주의 역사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정말 이 땅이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사람들로 성행되어지고 중흥되어질 수 있는 귀한 땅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이 나라 미국을 하나님께서 보듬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조국, 그리고 우리 모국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동방의 예루살렘으로 하나님께서 피값으로 사신 귀한 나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사람들을 통하여 선교하게 하시고 그들의 희생과 눈물과 그들의 땀으로 하나님께서 세우신 참된 교회와 나라가 되었음을 이 시간 선포하오며 그 나라가 다시 한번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점점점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점점점 하나님에게 다가가기 원하는 하나님의 에이전시, 하나님의 에이전트들이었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들이 적어져가고 몰락해가는 상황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저버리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재배치, 재병렬하시는 이 new season에 하나님 그 나라가 다시 한번 회복되어지며 질적으로 회복되어지고 성장하며 성숙되어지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우리가 늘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입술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끊어지지 않도록 늘 하나님의 기도의 제목이 계속해서 울려 퍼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함께 연합하여 이 일들을 함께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자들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기쁨이 넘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